조 전 장관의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어제 검찰에 네 번째로 소환돼 조사를 받았습니다.
정 교수의 구속기한이 오는 11일로 연장된 가운데 웅동학원 비리 혐의로 구속된 조 전 장관의 동생은 동부구치소에 수감됐습니다. 가족을 따로 수감한 이유는 접촉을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. 이동재 기자입니다.
검찰은 조국 전 장관의 부인 정경심 교수를 다시 불러 사모펀드 투자금 출처 등을 집중 추궁했습니다. 지난달 23일 구속된 이후 네 번째 검찰 소환입니다. 법원은 구속기간을 오는 11일까지 연장했습니다. 정 교수 측은 석방을 요구하며 구속적부심 청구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뇌종양 주장에도 구속된 만큼 이번엔 시력장애 등 안과 질환을 호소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. 정 교수 측은 최근 눈이 좋지 않아 조서 열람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입장을 검찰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그럴 만한 사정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구속된 조 전 장관의 동생은 서울구치소에 수감된 정 교수를 피해 동부구치소에 머물고 있습니다. 웅동학원 채용비리 등 각종 의혹을 함께 받고 있는 만큼 혹시 모를 접촉 가능성을 원천 배제하는 겁니다. 일가족 3명이 구속된 가운데 검찰은 조만간 조 전 장관을 불러 사모펀드 투자금 송금 의혹과 서울대 인턴증명서 허위 발급 관여 여부 등을 조사할 계획입니다. Channel A News 이동재입니다.